눈이 진짜 엄청 내리긴 했나 봐. 우리 왜 근데 그렇게 급하게 갔지 저번 주에? 엄청 급하게 갔어.
들어가 보자.
무서워서 못하겠네.
아, 이거를
이게 아직도 젖어 있네?
캠장님이 여기가 이제 꺾여가지고 얘가 저쪽으로 이렇게 주저앉은 거지. 김치방편 해주셨네. 랜턴들 많이 걱정했었는데 랜턴들은 뭐
깨진 거 같아. 아, 차가워. 여기 다 젖었네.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아.
이거 말리자. 오우, 저저.
연락받고 너 솔직히 진짜 나 막 선반이면 랜턴이면 이거 다 우리 다 망가졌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아, 나 가져올게. 아, 이게 순정 폴대인데, 순정 폴대는 이제 스틸로 되어 있고 28파인데, 장박하시는 분들은 이 폴대를 많이들 바꾸세요. 뭐 35파이나 40파이나 뭐 40파이 이상으로 많이 바꾸시는데, 이 폴대를 안 바꾸고 장박을 시작하는 이유가 캠장님께서 눈도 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난로를 이제 틀어주시거든요. 위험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안 바꿨는데 저희 난로가 <laughs> 꺼졌대요. 캠프 27인데 이게 이산화탄소 센서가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좀 예민한 편이라서, 어휴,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다른 캠핑을 갔을 때도 이렇게 몇 번 이렇게 꺼진 적이 있어요. 얘가 꺼지면서 그 눈이 30cm 이상 왔거든요, 습설이. 그러니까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이 부분이 꺾여서 벤틀을 통해서 이렇게 눈들이 녹으면서 이 텐트 안으로 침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저쪽에 딱 물이 엄청나게 젖어 있는 상태예요.
방수포가 그래도 있어서 덜 젖은 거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장박이 2주 남았는데 이제 급하게 급하게 이 40파이 폴대와 꼴값이라고 하는 이 꼴값하고 꼴값이라고 하는 거를 구매해 왔습니다.
어우.
이제 이거부터 빨리 꼴값을 껴주고 이렇게. 이게 실질적으로 보면 두께 차이가 많이 나죠. 28파이와 40파이. 얘는 이제 스틸이고 얘는 알루미늄.
나 키가 너무 작은데?
천천히 천천히.
나 원래 한창 먹었어.
안, 이거 뭐야? 각이 예술이어가지고 그런가?
아. 아. 자기야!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자,
아.
제대로 안 해놨어. 아우, 차가워. 찢어지는 거 아니야?
아, 됐다. 그래, 이제 좀 뭔가 이제 좀 폴대 같네. 이렇게.
어차피 이제 다음 주면 끝이야. <laughs> 대충 해야지. 아, 깜짝이야.
잠깐만.
깜짝이야.
잠깐만. 아, 잠깐.
아, 차가워. 여긴 덮어놓으면 안 되겠다, 마루라고.
으쌰, 으쌰.
든든하게 생겼네. 든든하게 생겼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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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니. <laughs> 우와, 짜짜짜.
아, 진짜 천만다행이다. 텐트 이 정도인 게. 폴대가 꺾이면서 진짜 스킨 찢어졌을까 그런 걱정 많이 했는데 진짜 아무 문제가 없네. 텐트 내부로 물 들어온 거 말고는.
홍수 날 뻔했어, 홍수.
<laughs> 그치? 캠장님 그래도 세워놓으셔가지고 물이 그나마 그렇게 들어온 거지. 그대로 놨으면 아마 진짜 물 다 들어왔을 거야.
아쉽다. 언제 이렇게 다 끝났냐.
어우, 차가워. 천천히 가겠습니다. 다다다단딴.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씨!
으쌰.
어구, 추워라. 으씨. 어우, 추워.
물 또 올게.
컨셉이 바뀌었네? 우리 저번 주에 다 거의 치워놨잖아. 싹 치워놓고 갔더니 넓어졌네? 뭘 정리해야 되지? <laughs> 뭐부터 해야 되지?
이거 뭐야? 이거 올까?
오늘 어느 정도 정리해놨으니까 다음 주는 좀 수월하게 철수할 수 있겠구만.
수월할 거 가요?
출발할까 가요? 오, 야, 의자에 앉으니까 좋다.
자!
끝냈다.
텐트 넓어지지 않았어, 얘들아?
나나나. 약간 그런 느낌이죠. 와, 냄새. 저거 맛있더라고. 약간 버섯같이.
위에 백목이 버섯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요?
지금 필요한 게 뭐다? 맥주지.
빨리 먹고
오, 색깔이 콜라인데?
드세요, 드세요. 얼른 드세요.
엄마 아빠부터 먹어.
얼른 먹어요. 어? 기다려주는 거야, 엄마, 아빠?
응.
자, 띠리띠리,
맛있다. 자,
짜라짜라짜짠짠.
띠리띠리. 밥 먹을 때는 어떻게?
따라다란딴
앉아서 먹는 거야.
네. 짠
띠리띠리,
따라다란딴 띵띵.
준비. 안주 준비 디링디링.
띠리띠리. 앉아 준비하는 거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엄마 아빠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기 너무 맛있다. 나는 탐탐투.
난 이만한 거 주고.
난
아니야. 이거 또 구워주면 되지.
그래. 이거지, 이거지.
고기 한 판 더.
응.
맞아.
띠링띠링. 아니, 꽁꽁 얼었네 이거. 살살 녹여봐야 되나? 오이, 너무 많다. 오.
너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죠.
엄마 김치 왜 이렇게 맛있냐?
김치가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응.
어때요? 괜찮습니까?
여기 있는 사람 완전 따뜻하겠어. 아우, 잘한다.
내 자리인데? <laughs> 네, 내 자리. <laughs>
앞에 앉으면 되지.
또또니 와버렸어?
또 편해 보인다?
오, 또또니 멋진데.
간식 타임.
감사합니다.
떡 맛있다. 왜 자꾸 커피 짜라는 거야?
커피. <laughs>
이거 버릇이라니까, 이거.
근데 떡도 굽자.
토마토 맛있다.
이거 네 거야. 응.
아이고, 흘려, 흘려, 흘려!
오랜만에 끓였다 이거.
그러니까.
따단 따라다란 딴.
따라따라.
둘.
와, 운 좋았어.
오. 아니야, 오. 대박 사건. 엄마 망했다.
이쪽이다.
오!
오.
막무가내.
따라따라. 더 어려진 것 같아. 내 질려.
네 실력 보았다. <laughs> 네 실력 보았다.
<laughs> 오.
오! 노인? 자, 액부님.
내 실력을 보여주지.
오!
야, 뭐야. 뭐 틈새 막 보고 막.
한 번.
아. 너. 손버릇, 손버릇.
넣고.
야. <laughs> 아, 가면 아니야, 아니야.
아빠 지금 야.
오케이. 그거 들었다가, 그렇지, 됐어. 이제 또순이. 어?
저쪽으로 쏟아지면 어떡해?
저걸 뺐다고?
아빠 자꾸 뭐 이것저것 건드려보나 봐.
뭐 건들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비디오 판독해, 진짜.
해, VAR 해.
뿌에알, 뿌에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뿌뿌뿌뿌. 야, 그걸 빼면.
와!
어쨌든
엎드리세요. 자, 시작.
인디언 탑!
인디안. <laughs> 좋았어.
재밌네.
두더지, 두더지.
이렇게 아주 치약 짜듯이 쭉 짜고.
근데 좀 많이 써야 되더라고. 두 번은 써야 돼.
야, 불 붙었지? 이거 넣어야 돼. 있어, 있어. 불 있어.
써?
불 탄다 이제.
있네, 있네. 뜨겁네. 와, 진짜 잘 붙는다. 한 번 짰는데 오늘 장작이 완전 짱 말라 있어서 그런가?
잡고
그렇게 구워?
이렇게 놔.
손도 구워지겠는데?
그래서 장갑을 꼈잖아, 가죽 장갑.
거장갑은 안 구워져? 어우.
아.
뜨거워, 뜨거워.
와, 이게 야들야들하다. 어떻게 야들야들해졌지? 원래 마른 오징어 조금 딱딱한데 이거 방건조 오징어 아닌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땡초 하나에 마요네즈.
아, 맛있겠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겁다니까? 맛있지. 이렇게 딱 이렇게
맛있어.
한 방에 딱.
손 조심해.
우와.
빠바바밤빵 빠바바밤빵.
오오오오. 오오오, 무서워.
오, 이글이글.
손 조심, 손 조심. 그죠?
자, 콜레스테롤 빼고. 자,
응, 좋다, 좋다.
오, 냄새.
비린내 나는데?
넌 여기서 나지, 난 여기서 나.
아.
넌 저기서. <laughs>
오, 냄새. 오, 이거 가까우니까 <laughs> 냄새 나네.
아, 네. 장난 아니야 지금.
오고. 기름칠 좀 했었어야 되나 보다.
아, 기름칠 했어야 된다.
그거 맛있는다.
<laughs>
이거 좋아하지? 이렇게 봐, 좀 닦자. 일로 와봐.
신발 물에 다 들어갔어.
여기 앉아봐.
신발 모래 다 들어갔어?
여기 앉아봐.
우와.
그리고 거기에
오, 잘. 또 만지면 안 되겠다.
작은 거미가 있었어.
아, 그랬어?
진짜 맛있겠는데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집에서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어.
그럼 집에서 구워 먹는 거 틀리지.
네. 와, 진짜 맛있는데요?
발라줄게. 내가 발라줄게. 자.
아니야.
엄마 너무.
너무 맛있어?
어우, 생선 달인이십니까?
아, 뜨거워. 뜨겁네?
오, 야, 뭐 발골을, 회 뜨듯이 그냥 발골을 해버리네.
아이고, 뜨겁네. 어우, 뜨거라. 이렇게 말고려야지, 이렇게.
한잔 하시죠.
한번 먹어야 돼.
디링 디링
나도.
디리리린 띵.
아오.
디링.
이거는 애들 거 아니라서.
뭐 다 맛있어 지금. 맛있는 거 대환장 파티인데?
된장 좋다.
응.
야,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야, 짱 맛있어.
다 맛있어 지금.
나비.
안 보여.
어쩌. 내 트로피. 내 트로피.
자자. 짠. 오빠 화장실에서 좀 늦을 것 같으니까 우리 먼저 자자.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서.
더 좋은 황금 트로피. 아, 드디어 가는 날이구나. 드디어 가는.
잘 자. 아유, 끄고 이제.
텐트야 너무 아쉽다. 이제 우리는.
이제 나중에
자, 겨울에 보자, 겨울에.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라면에다 수프에다가 짜장면에다가 아빠가 스프 좋아해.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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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맛이 어떤다? 더 맛있지.
아빠는 머리카락 이쁘지?
눈을 이거 다 홀로
오,
엄마가 묶어줬다.
이렇게 들고 맞았는데 눈물 찔끔 나왔어.
그래. 그렇게 하니까 이쁘네.
눈물이 찔끔 나왔어?
왜?
눈물 조금 나왔대.
왜?
너무
왜 눈물?
뜨거워서.
뜨거워서.
아이고.
자,
후야.
알아. 근데 나 라면보다 스프가 더 좋아.
나도요.
빨리 먹고 철수를 해야지, 젠장.
가방만 아주 그냥 엄청 한 짐이다, 야.
아, 더워. 하는 게 낫겠어.
그래서
과자는 무슨 과자?
비그 비그 비그.
아, 이거 무거워 이거. 오.
으쌰.
들어, 여기 이렇게 들어. 오케이, 누르고 있어? 아들 누르고 있어? 오케이, 누르고 있어.
빈치 있네, 빈치.
김치 먹어라.
나 나눠 먹기.
누르고 있어. 오케이. 누르고 있어. 아들 누르고 있어. 자, 간다, 아빠 간다. 됐어, 나 이제 나. 오케이, good.
엄청 넓어졌는데?
다시 시작할까?
어?
얘가 많이 젖어 있네.
응?
얘가 많이 젖어 있어.
그거 말려.
자기야, 이거 용달 불러야 되겠는데.
이게 또 카페트가 엄청 크단 말이야?
얘기했지?
카페트가 문제인데?
이거 엄청나다고 부피가.
이게 하나 더 있잖아.
꾹꾹이, 꾹꾹이.
아, 무서워, 무서워.
그럼 버리지 마.
아, 근데.
끝.
얘들아, 이제 집으로 가자.
안녕.
안녕.
바이. 안녕 해줘.
안녕.
엄마.
<laughs>